압권 시작합니다. 오늘은 밀수 특집입니다.
현실판 수리남 사건이 벌어졌어요.
수리남.
수리남 영화 기억나세요?
그 황정민 목사님.
그렇죠. 그리고 하정우 배우. 그 영화 한번 기억 떠올려 보시면 민간인 사업가인 강인구, 이게 하정우 배우가 연기했었고, 강인구가 국정원을 도와서 마법의 가루의 대부인 전요한, 이 부분이 이제 황정민 배우가 했었고요.
예. 예. 예.
수출 우회로를 그때 제시하는데 푸에르토리코였었잖아요.
예, 예.
근데 알고 보니 거기가 미국령이어서 잡히게 됐던 그 스토리라인인데, 현실판에서는 한 달 전쯤에 부산 세관에서 러시아 수출 통제를 피해서 우회 수출한 일당이 잡혀서 검찰에 송치가 됐거든요.
예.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이 국제사회 제재가 이루어지고 있고 우리나라도 동참하면서 수출 통제는 매우 강화되고 있는데, 이들이 어떻게 무엇을 우회했는지를 한번 살펴보니까 자, 이런 방식이었어요. 우리나라에서 일단 말레이시아로 수출을 해요.
아, 예.
말레이시아는 이제 수출 제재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 러시아로 보내는 방법.
음.
요 경로가 하나 있었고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나라에서 출발하기 전에 수출 신고를 키르기스스탄하고 카자흐스탄으로 갑니다. 이렇게 신고를 합니다.
예.
그 다음에 실제로 물품을 인도할 때는 블라디보스토크로 가요.
어.
위장 서류인 거죠. 위장 서류. 네, 그렇죠.
아.
이런 식으로 해서 러시아로 우회 수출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2023년까지만 하더라도 5만 달러 이하의 차량은 수출이 가능했었어요.
예.
러시아까지. 그래서 5만 달러 미만이라고 가짜 신고를 한 다음에 수출하고, 이런 것들이 걸리게 된 겁니다.
음.
근데 요즘에 혹시 자동차 매장 가보신 적 있으신가요?
가본 적 없어요.
제가 지난주에 BMW 매장을 갔는데 좀 신기했어요. 이런 안내 문구가 있는 거예요. 도이치모터스는 러시아, 벨라루스, 중앙아시아 지역에 차량을 수출하는 것에 동참하지 않습니다. 제가 직접 찍어왔습니다.
이거 왜 이런 말을 써놨을까요?
요즘에 러시아로 BMW, 벤츠, 재규어, 랜드로버, 아우디 이런 고급 승용차들 있잖아요. 러시아로 우회 수출되고 있다는 의혹이 상당히 많기 때문이에요. 그것 때문에 딜러사들이 우리가 하는 거 아닙니다.
아. 음.
<laughs> 우리가 하는 거 아니고 우리 직원들도 여기 동참하지 않습니다라는 거를 안내문을 해놓는 건데, 사실 이게 수출업자들이 어떻게 하는지를 한번 살펴보니까 일단 매장에 가서 신차를 구매합니다.
예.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에 등록을 하겠죠. 근데 등록을 하고 나서 바로 수출은 불가능하죠. 우리나라에 등록돼 있으니까. 바로 단기간 내에 말소합니다. 그 다음에 키르기스스탄 같은 주변국에 수출을 하고 거기에 수출해 놓으면 러시아 수입업자가 와서 키르기스탄에서 그 제품을 픽업해 갑니다.
아.
제가 이걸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조금 전에 우리가 봤던 부산 세관 있죠.
예.
이거는 위장 수출이었잖아요. 이건 우리나라에서 잡을 수 있습니다. 근데 키르기스스탄까지 목적지까지 갔어요.
그건 정상 수출이잖아요.
정상 수출이죠. 그 다음에 러시아에서 그 물건을 끌고 가면 잡을 수가 없습니다.
음.
지금 근데 그런 식으로 뭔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의혹들이 상당히 많은 겁니다. 그래서 요즘에 딜러사들이 어떤 것까지 하고 있냐면 구매를 하러 온 소비자들에게 우회 수출하지 말라는 확약서 같은 걸 받고 있어요.
어.
예를 들어 BMW의 경우에는 수출 통제 규정을 준수한다는 확인서 쓰고 있고, JLR 코리아, 그러니까 예전 재규어 랜드로버 코리아도 신차를 출고하는 소비자에게 수출 행위 제한에 따른 동의서를 받고 있어요. 한국 토요타 자동차도 지금 수출 제한 동의서를 받고 있는데 여기에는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 있냐면 만약에 사 놓고 몇 개월 내에 되게 짧은 시간에 말소시켜서 해외에 팔면 위약금 몇 천만 원 물어내야 됩니다. 아니면 법적 소송 갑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써 있어요.
근데요, 이거를 신차를 사서 바로 중고차로 팔면 손해 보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신차를 중고차로 둔갑시켜서 팔면 손해볼 것 같은데 요즘에 러시아 상황을 보면 우크라이나 전쟁을 일으키게 되면서 유럽의 자동차 회사들이 다 빠져나갔죠.
예. 예.
그리고 한국의 생산 공장도 다 문 닫았죠. 중단이 됐죠. 결국은 현대차 러시아 공장도 14만 원에 매각이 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차가 없습니다.
음.
그래서 특히 이제 BMW, 아우디 이런 그 유럽의 고급차 브랜드 있잖아요. 그 브랜드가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나라에서 대략 한 7천만 원 정도에 살 수 있는 뭐 BMW 5가 있다.
음.
그게 거의 러시아에 가면 1억 넘게 주고 팔린다고 하니까 사실 중고차 수출업자 입장에서는 야, 3천만 원 마진이면 좋죠.
어.
그래서 이런 일들이 좀 벌어지고 있는 것으로 추리가 되고 있어요.
예.
그러면 중고차 수출이라는 집계가 나오기 때문에 이걸 뭐 단기간에 말소시켜서 진짜 중고차로 우회 수출을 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중고차들이 수출되는 건지 그게 구분이 안 되잖아요.
예, 예.
그걸 한번 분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작년 한 해 동안 우리나라 중소기업이 어떤 품목을 가장 많이 수출했는지 나왔었어요. 화장품이 일단 1등이었고 2위가 자동차였었고요. 자동차의 증가율을 보면 57.4%로 상당히 높았습니다. 근데 여기에 자동차라고 하는 거는 중소기업의 수출 품목이잖아요.
어. 근데 중소기업 중에 자동차를 만드는 회사가 있어요?
현대차가 중소기업인가요? <laughs> 기아가 중소기업인가요? 결국 여기에서 중소기업의 자동차 수출은 중고차 수출이라고 보면 됩니다.
아.
중고차 업체들은 아무래도 중소기업에 속하기 때문이죠. 그러면 어느 나라로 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키르기스스탄이 물량이 가장 많아요.
어.
9억 9천만 달러, 300% 늘어났습니다.
야, 이 통계가 이렇게 또 해석을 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카자흐스탄이 3억 6천만 달러, 금액은 아주 많진 않지만 21%로 상승률이 아주 높습니다.
아.
아까 우회 수출한 일당 덜미를 잡혔다. 주변 국가 카자흐스탄, 키르기스탄.
우와.
뭔가 있는 것 같죠? 예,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수상하네. 예. 저도 예전에 중고차 수출 관련한 취재를 좀 할 때 보통 리비아, 요르단 요런 데들은 원래 순위가 높았어요.
네. 네.
근데 여기 지금 리비아하고 요르단은 순위가 높잖아요.
네.
근데 키르기스탄하고 카자흐스탄은 그때는 그렇게 중고차 수출을 많이 하는 지역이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럼 키르기스탄이 어떤 나라인지를 한번 볼게요.
아.
키르기스탄이 우리나라의 차를 수입해 갈 만큼 잘 사는 나라인가? 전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가운데 하나로 꼽히고 2023년 GDP가 137억 달러, 우리나라 GDP가 작년에 1조 7천억 달러인가 그래요. 100분의 1도 안 됩니다. 유엔이 규정하는 최빈국에서 간신히 벗어나는 국가고 노동력의 35%가 농축산업에 종사해요. 그러면 농축산업이 주요 산업인 이 나라에서 갑자기 한국의 중고차를 많이 탄다? 4배나 넘게?
그것도 BMW 뭐 이런 거.
BMW 막 이런 걸로?
원래
지금 근데 여기에서 중량과 금액을 함께 비교해보면 조금 더 이상한 점이 눈에 띕니다. 키르기스탄의 어떤 차들이 많이 수출이 된 건지 제가 직접 관세청에 가서 자료를 뽑아봤는데 직접 뽑았습니다.
이걸 직접 뽑았다고요?
근데 자동차는 종류가 너무 많잖아요. 뭐 승합차도 있고 고배기량도 있고 저배기량도 있고 휘발유 디젤도 있고. 근데 그중에서 우리가 수출을 하면 안 되는 5만 달러 넘는 자동차가 의심이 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이 금액 기준으로 나눌 수가 없어서 다소 고배기량 차량들만 제가 뽑아봤어요.
아, 그 농사를 짓는 최빈국에서 사기에는 좀 고가인 차.
좀 부담스러운, 그렇죠.
예.
그래서 승용 휘발유 1500에서 3000cc, 뭐 3000 이상 되는 승용차, 디젤의 2500에서 2500cc, 디젤 2500 넘는 이 승용차, 이 네 가지를 제가 따로 직접 뽑아봤습니다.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2022년 금액부터 볼게요. 2억 달러입니다. 2억 달러.
예.
자동차 수출 통제가 2023년부터 시작됐는데 2억 달러였던 게 9억 1천만 달러로 4.5배가 늘어납니다. 금액 기준으로요.
와, 수상하다 이거 진짜.
근데 더 수상한 거 한번 보세요. 중량 기준으로 볼게요. 29,000톤. 이게 29,000톤인 게 79,000톤으로 약 2.7배가량 늘어납니다. 같은 중량이라고 쳤을 때 더 비싼 차량이 수출됐다는 거죠.
그러네요.
그렇죠? 이게 5만 달러인지 정확하게 구분은 못하는데 뭔가 의심스러운데?
그랜저는 아니다.
그렇죠? <laughs> 그렇죠.
예.
그랜저는 아니다.
예. 그랜저였다가 지금은 BMW나 벤츠로 바뀌었다.
네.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키르기스탄 봤으니까 많이 거론되는 카자흐스탄도 같은 조건으로 뽑아봤습니다.
야, 똑같네.
보시면 근데 약간의 차이는 있어요. 보세요. 이게 2억 7천만 달러에서 3억 2천만 달러니까 그렇게 많이 늘어나진 않았어요.
예.
중량도 17,000톤에서 22,700톤이니까 이것도 그렇게 많이 늘어나진 않았어요.
음.
키르기스탄은 아주 극단적으로 비용이 많이 늘어났지만 카자흐스탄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이게 왜 그러지?
음.
요걸 또 취재하다 보니까 이유가 있었습니다. 키르기스탄이 자동차 관세가 쌉니다.
아.
중앙아시아 국가들이 뭐 이게 우회 수출하기는 되게 좋긴 해요. 근데 다른 국가들은 기본 15% 이상 줘야 되거든요. 근데 키르기스탄은 12%면 수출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키르기스탄으로 이런 물량들이 좀 몰린 게 아닌가라는 추정을 하고 있고요.
예.
다음으로 보여드릴 건 뭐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이들이 어떻게 수출을 하느냐잖아요. 신차를 그대로 수출할 수는 없습니다. 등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등록하면 말소 과정이 필요하죠.
예.
그래서 단기간에 말소가 이루어진 차들의 추이가 얼마 전에 국회의원의 의원실을 통해서 나온 자료가 있었어요.
아.
그걸 한번 볼게요. 조금 지난 자료긴 한데 2023년 4월에 국토위 허영 의원실에서 내놓은 자료인데 두 달 이내에 수출 목적으로 말소된 차량의 가운데 수입차의 대수를 봤습니다. 2021년에 42대, 그다음에 2022년에 1467대. 물론 이때는 자동차가 수출 통제 품목에 들어가 있지 않을 때긴 해요.
예.
그런데 보통 이게 50대 이하였는데 2022년부터 갑자기 늘어났고 2023년 3월 기준으로 600대가 등록이 됐다는 거예요.
석 달 만에.
석 달 만에. 그러면 이건 좀 많은데?
어.
뭔가 의심스러운 정황들이 좀 보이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산업부에서도 눈에 불을 켜고 지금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통제 범위를 좀 확대하고 있어요. 기존에는 미화 5만 불 초과하는 차량은 수출하면 안 돼라고 하지만 이제 이거를 배기량 2000cc 초과하면 안 돼라고 하고 있고 우회 수출에 대해서도 조사와 단속을 굉장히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지금 수출 통제가 돼 있는 게 러시아의 경제적 지원을 하는 걸 막아가지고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 지원하려고 그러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걸 하게 되면 거기다 물건을 비싸게 팔 수 있는 <laughs> 한국 사람은 <laughs> 좀 돈을 벌게 되는 거죠.
그렇게 볼 수 있긴 한데 지금 이제 미국과 유럽 동맹국들이 공조해서 지금 국제적인 제재를 하고 있는 상태잖아요. 근데 미국과 유럽이 러시아에서 빠져나왔어요. 근데 그 시장을 이용해서 한국의 중소기업들이 돈을 번다는 게 미국과 유럽의 귀에 들어가면 동맹국가들이 야, 우리가 또 빠져나왔더니 니네가 거기서 돈을 벌어?
그쵸.
라고 하면서 약간의 외교적인 문제로 번질 수가 있죠. 딴지를 걸 수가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 문제가 될 수 있고, 또 이런 것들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자동차만 우리가 얘기했지만 사실 통제를 할 때는 이 전략 기술이 무기를 만드는 데 사용하면 안 되거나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반도체와 관련된 것도 수출 통제를 하고 있고, 그런데 예를 들어 공작기계 적발건도 얼마 전에 있었거든요. 근데 공작기계라고 하는 거는 일반 공작기계는 상관이 없는데 초정밀 공작기계의 경우에는 이게 대량 파괴 무기를 만들 때 이용이 됩니다.
음.
그러면 만약에 이 우회 수출을 통해서 초정밀 공작기계를 러시아에 수출하게 되면 무기 만들라고 수출을 하게 되는 거니까 이런 부분도 사실 문제가 될 수 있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가 있냐면 중고차를 수출하는 분들에게는 세금 환급 혜택이 좀 있습니다.
예.
재활용을 하기 위해서인데, 근데 사실 1년 미만의 차량은 환급을 안 해주는데 그런 부분들까지 뭔가 편법을 써서 환급을 받는다는 이야기들도 많이 들리고 있어요.
예.
그러면 이분들은 사실 싸게 넘겨서 큰 돈 벌죠.
음. 그러니까 7천만 원 주고 사서 1억 벌고. 예.
일단 3천 벌고 심지어 해서는 안 되는 우회 수출하죠.
예.
그래놓고 세금 환급 받죠. 요런 상황일 수도 있다는 거죠.
음. 근데 거기서 누군가가 실어다 주잖아요.
네. 네. 네.
그럼 그 실어다 주는 사람은 공범으로 봐야 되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좀 드는데.
그래서 제가 물류 forwarding 업체도 위장 취재를 했습니다. 네.
위장 취재는 또 뭐예요?
<laughs> 기자 아닌 척하고 <laughs> 한번 취재를 해봤는데 일단 이렇습니다.
아.
키르기스탄까지 가는 것, 카자흐스탄까지 가는 것 자체가 문제가 없잖아요.
예.
사실 그분들이 가이드를 해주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게 하라고?
네.
어떻게 해야 된다고?
네. 그래서 제가 이번에 그 2000cc 초과되면은 수출 통제 걸리는데 이거 문제 없습니까?
어.
물어봤더니 별 문제 없어요. 오늘도 몇 대가 나갔는지 몰라요. 그리고 한국 차랑 수입차랑 뭐가 많아요? 그랬더니 여전히 수입차가 많습니다 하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정황상 일단은 BMW, 아우디, 벤츠 이런 곳에서 차를 사다가 요거를 이제 우회 수출하는 그런 케이스가 꽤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중고차 매매 같은 경우는 리비아에 하는 경우에도 그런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저도 중고차 취재하다가 왜 리비아에 우리나라 수출이 제일 많아요? 그랬더니 리비아가 내전이라 약간 무정부 상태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쪽으로 들어가지고 이제 주변국에다 파는 그런 거라는데, 근데 사실 리비아 같은 경우는 수출 통제된 국가는 아니니까 뭐 그건 상관이 없는데 참 뭐 어떻게 평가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네.
그러니까 러시아로 수출 통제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그거를 키르기스탄 통해서 우회해서 들어가는 거에 확실히 지금 이주호 기자가 보여준 증거들을 보면은 충분히 의심할 만한 그런 게 되는 것 같은데, 아이, 그래 하면 안 되죠.
그렇죠. 네. 네.
이게 또 나름 국제사회와의 약속이고 그 약속을 어기게 되면 또 한국의 어떤 행정력에 대한 신뢰가 좀 떨어지는 측면이 있으니까 엄밀하게 단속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굉장히 흥미로운 <laughs> 사건인 것 같습니다.
네. 현실판 수리남 사건.
압권이었습니다.